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겜달입니다. 오늘도 뭔가 갖고 와버렸습니다. 바로 뜯어보죠. 박스에 뭐 칼 갖다 대지 말라 써있는데 저는 고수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레이저 바라쿠다 X입니다. 이건 블루투스도 지원해서 국내에선 PLUS가 붙어있긴 합니다. 레이저 감성인 크로마가 싹 빠진 약간 소니 국룰 헤드셋처럼 쓸 수 있게 만들어진, 아무튼 바로 또 까보시죠. 자, 이제 안을 보면 먼저 설명서 들어있고요. 치우면 베일에 쌓인 헤드셋이 보입니다. 설명서 안에 레이저 그거 들어있고요. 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서 몇 장 갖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본품을 보도록 합시다. For Gamers에 꽁꽁 쌓여있는 헤드셋이고요. 어쩔 땐 레이저만큼 기업 이념이 투철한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격만 빼면 뭔가 내가 알던 레이저가 아닌 느낌. 이 바라쿠다가 2021년에 출시한 걸로 아는데 사실은 이거 집에서 쓰는 거 말고도 밖에서도 쓰려고 최종 결정 내리고 샀거든요. 아니 근데 너무 좋은데요? 생긴 게 게이밍과는 거리가 좀 있게 생기긴 했지만 오히려 좋습니다. 약간 포인트 컬러로 살짝 로고를 터치해줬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헤드셋은 디자인보다 중요한 게 있죠. 한번 바로 써보겠습니다. 이 뭐야 이거 빠스. 일단 음향기기라는 게 개개인의 취향 차이가 극심한 영역이긴 하지만 저는 제가 이 가격대에서 써본 헤드셋 중 세 손가락 안에 듭니다. 특히 지금 이 착용감에서 패드가 상당히 괜찮네요. 제가 특유의 붙는 느낌이나 압력 생기는 느낌이 싫어서 가죽 패드를 그닥 좋아하지 않거든요. 장력도 굉장히 even합니다. 박스 안에 남은 중요한 찌끄레기도 보시죠. 일단 첫 번째로 아무리 사무용 같이 생겼어도 게이밍은 게이밍이기에 탈부착 마이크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사용하는 마이크가 있기에 탈착 상태로 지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헤드셋 충전하라고 USB A to C 선 들어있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뭔가 좀 독한 느낌? 예, 고무 냄새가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렇다고 막 유해할 정도는 아니고 마우스패드 처음 샀을 때 나는 그 고무 냄새 3배 느낌이라 자그마한 선에서 이 정도 고무 냄새가 나는 게 좀 신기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또 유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4극짜리 3.5 케이블 들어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C타입 2.4GHz 동글이 들어있습니다. C타입 없는 분들을 위한 젠더도 들어있고요. 블루투스도 무선이긴 하지만 latency가 생기기 때문에 사플 중요한 게임할 때 쓰려면 동글 써야겠죠.
제가 음향을 좋아하긴 하는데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제 입장에서 비교할 만한 기기도 해봤자 에어팟 버즈 뭐 좋은 거 써봤자 모니터링용 헤드셋 뿐이라 정확히 감을 잡기 위해서 좀 다양하게 소리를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요.
Dorime, interimo ad appare dorime.
어쩔 수 없이 지금 체감상 좋게 느껴질 수밖에 없지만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꽤나 사운드가 평범하긴 합니다. 게이밍 브랜드에서 나왔다 보니 하이나 로우에 좀 강조가 있을 줄 알았는데 정확히는 강조가 아니라 왜곡이 없습니다. 가끔 게이밍 헤드셋 이어폰이라면서 고음역을 찢어놓거나 저음역을 과하게 올리는 그런 게 있는데 뭔가 생각보다 굉장히 플랫한? 준수한? 근데 이게 무선으로 사용 중일 땐 조금 더 그렇게 느껴지는 반면에 유선으로 연결하면 음악을 들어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사운드 손실이 없으니까 그닥 깨지는 음역대도 없고 약간 자체적으로 EQ가 있어서 은은하게 베이스가 boosting되어 있는 느낌? 제가 힙합만 듣다 보니 전체적으로 보진 않았지만 유선 상태에서는 음악 감상용으로도 꽤 좋았습니다. 근데 제가 디테일이 중요한 영화를 만드는 놈인데도 딱히 진짜 장비가 구데기 같지만 않으면 거부감 없이 다 쓰거든요. 그냥 제 귀가 정확하진 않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디테일한 것도 들리고 음악 청취에도 못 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레이저는 레이저다운 헤드셋이라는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브랜드 자체가 게이밍 장비를 우선시하던 곳이기 때문에 더 게이밍 헤드셋에 가까운 크라켄이나 블랙샤크가 있다 해도 진한 게이밍 사운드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사랑스러운 사운드를 느꼈는데요. 사운드가 중요한 게임들에서 정말 모자람 없이 깔끔했습니다. 특히 타르코프 할 때 위아래 층 사운드 구분이 너무 잘 되더라고요. 여태 쓰던 헤드셋들은 이게 위인지 지하인지 막 거기서 거기였거든요. 근데 바라쿠다 소리는 디테일이 좋아서 구분이 너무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FPS를 할 때 습관적으로 나타난 적을 보고 거기에 에임을 대는 게 아니라 적이 나타나면 사운드 방향으로 에임을 따라가 죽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하루 종일 에임 서칭을 게을리하는 건 아니고요.
시간 좋았어. 어이, 나 열받았거든.
스테이지 변경까지 10초.
무선인데도 공간감이 확실해서 정확한 소리 방향을 찾는데 무리 없고 latency는 그냥 기본으로 안 느껴지도록 훌륭한 그런 헤드셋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구매를 9월 말에 했는데 지금이 11월이기 때문에 <laughs> 거의 한 달 반 사용 후 말씀드리는 거라 믿으셔도 됩니다. 지하철에서 이거 쓰고 있으면은 소니로 착각할 정도로 생김새는 어딘가 확실히 닮은 구석이 있지만 게임과 바깥 자유롭게 이동하기 좋은 헤드셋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재밌거나 재미없는 걸로 찾아오겠습니다. 수비로.